안녕하세요. 고양이 책방의 칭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 주에 읽은 책 소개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동 역사 해결사 금쪽이 유치원 일. 정성계를 이룬 왕.
음,
이 책은 기쁨이 유치원의 기쁨이와 사랑이, 그리고 금쪽이 유치원 선생님이 삼국시대 왕들의 고민이 적힌 종이비행기를 받고 먼 옛날로 가게 되는데요. 기쁨이와 사랑이 그리고 금쪽이 유치원 선생님은 삼국시대 왕들의 고민을 잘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출동! 고양이 요원 캐스코 사. 진짜 가족 찾아드림.
네.
이 책은 무엇, 무엇이 이든이 잡아 드림이 어, 네 명 중에서 이든이가, 이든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이든이의 옛날 얘기도 여기 나오고, 그리고 이든이의 엄마도 사고에서 발견이 됩니다.
음. 아, 학원에 나오는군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나오는 거에서 저는 사, 사 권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과거 이야기가 나온다는 점에서.
네.
네.
다음 책은 패션 소녀 릴리의 모험 독스타와 미니스커트. 이 책은 패션 소녀 릴리의 모험 일 권에 이어서 이 권인데요. 이번에는 이 권에서는 런, 과거 런던에 가게 돼요.
음,
런던에는 릴리 아, 아빠, 아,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비틀즈라는 밴드가 있어요.
음,
그 비틀즈가 유명하게 해지기 전 런던으로 가게 되는데요.
음,
릴리가 거기에서 밴드 지망생인 마틴과 아비를 만나게 돼요.
음, 음,
둘은 남매입니다. 그 중에서 마틴이 비틀즈 오디션을 보게 되는데요.
음,
릴리를 받은 도중에 마, 마틴은 과연 비틀즈 오디션에 과연 합격할 수 있을지 이 책으로 확인해 주세요.
네.
마법의 정원 이야기, 허브 정원에 숨겨진 보석 이십 권이고요.
음, 음,
벌써 이십 권입니다. 이번에는 부활절, 부활절인데요.
음,
어, 저희, 저희도 지금 봄이잖아요.
어,
여기도 지금 시기가 봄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어,
그래서 일단 부활절 계란을 예, 옛날 토파즈 할머니가 혹시 여기 마법의 정원에 부활절 달걀을 숨겨놓으실까봐 찾아보는 내용이고, 그리고 이번에는 시를 쓰는 사람이 되고 싶은 아이, 어, 어떤 한 어른이 어, 마법 허브를 받으러 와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잘해서 그 사람의 이 약을 만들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음, 네.
솔직히 이 이십 권은 그리고 감동이 있으니까 살짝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백번상 고양이 백구 선생 사 일 등 만들어드림.
음,
원래는 이제 오늘은 새로운, 어, 어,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꼬북 용감이라는 이 꼬북 용감이 등장합니다.
음, <laughs> 어, 거북이네요.
네, 거북이라서 꼬북 용감입니다.
네, 네,
그래서 꼬북 용감과 함께 이제 고민을 해결해 주는데요. 과연 꼬북 용감과 함께 백구 선생은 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을지.
네.
윤선생의 과학교실. 동물의 세계, 사슴벌레와 꽃게가 친척인 까닭은?
음, 음,
저는 이 소제목이 굉장히 좀 흥미로웠습니다.
음, 음.
맨 처음 흥미를 끌어놨고, 그 다음에
챙쟁이가 체크해놨네요. <laughs>
여기 제가 항상 말해주고 싶었던 게 있는데,
네, 천천히. 안 떼도 돼요. 음.
요, 요쪽에 약간 조금씩 만화가 있는데요.
음,
이 만화 중에서 여기는 그냥 만화고, 제가 이, 여기 이 만화 중에서도 항상 있는 게 있는데 살짝 이거를 잘 이해할 수 있게 약간 노래로 표현하는 것도 있어요.
음, 어,
이번에는 토마토, 그러니까 멋, 멋쟁이 토마토 노래를 고등어 노래로 바꿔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laughs> 이렇게 쏙, 오, 잘 보여요. 어, 좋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김연혜 신화 인문학 동화 신통한 책방 필로미터 구 아홉 번째 고민 자연.
음,
여긴 항상 세, 세 개의 동화가 있지만 전 한 개의 동화를 꼬집어서 소개를 할게요.
음, 네.
일단은 어떤 주인공의 마을에 산을 없애고 놀이공원이 생기게 돼요.
음,
반 아이들 한, 다들 들떠있지만 딱 한 명 아이는 안 들떠하고 있는데요. 그 아이, 그 아이는 산이 없어진다는 것에 살짝 그것 때문에 놀이공원이 생기는 걸 싫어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여기 필랑매체에 찾아온 이 주인공이 그 아이를 설득하는 책을 찾으러 온 거예요.
음, 음,
하지만 그리스로 어, 어, 자기와 비슷한 일을 겪은 신들을 만나보고 나니까 생각이 확 바뀌었더라고요.
음, 음, 어,
저는 그런 점에서 신기를, 신기했습니다.
어. 챙경이도 요새 산의 소중함을 느끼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산 숲 체험을 하는 언니가, 같이 하는 언니가 만들어준 <laughs> 팔찌 자랑을 살짝 해봅니다.
네. 네.
네.
다음 책은 하룻밤. 이 책은 초등생의 추천도서에 있는 책입니다.
아, 오늘은 그 학교 추천도서 그 프린트를 같이 보여주고 있네요.
네.
네.
네. 이 하룻밤 추는요, 이 주인공 준서, 그리고 유나, 준서의 동생 유나의 아버지가 겪은 이야기를 이 아빠가 들려주는데요.
음,
아빠는 용, 용, 아빠가 용궁에 갔었다고 말해요.
음.
용, 그래서 준서와 유나한테 용궁 이야기를 들려주는 책인데 저는 진짜 갔다 온 건지 살짝 의문이 듭니다.
<laughs> 아, 네.
파뿌리 직업체험 이 법률가편, 이번엔 판사, 그리고 검사, 재판사 등 등등 법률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파뿌리 책이에요.
음, 음, 음.
다음 책은 이별을 도와드립니다. 구, 구, 오.
<laughs>
이 책은 최, 최고의 저승차사 구구인데요. 저는 저승, 저승사자가 아닌 저승차사입니다. 얘는 비둘기예요.
어,
비둘기. 하지만 얘는 저, 저승사자, 이 저승차사 구구는 저승에 온 사람들을 까칠하게 대해서 벌로 이승에서 이별, 이별, 이별한 친구들을 두고 위해서 위로해주는 벌을 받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이 비둘기 구군, 구구는 얘, 얘네들을 위로하려고 이승에 왔습니다.
음.
과연 구구는 잘 사람들을 위로해줄 수 있을지.
네.
루루와 라라의 싱글벙글 크림.
음,
숲속의 파티시의 책이고요. 이번에는 크림입니다.
음,
그런데 시, 왜 싱글벙글 크림이냐면 길을 울고 있던 생쥐를 얘 첫 번째 손님 얘가 데려왔는데요.
음, 음.
이 생지가. 그래서 얘, 얘 루루와 라라가 이 크림을 줬는데 정말 맛있다고 해서 싱글벙글 크림이 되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싱글벙글 크림이 된 게 진짜 이름이 예쁜 것 같습니다.
어, 이름이 아주 찰떡인 걸로.
네.
네.
마지막, 세계를 한눈에 각양각색 세계 음식.
네.
이거는 제가 국어로 숙제를 세계, 이거 매체로 이거 수, 세계 음식 소개 숙제로 이 책, 책이라는 매체를 이용해서 쓰려고 이 책을 빌렸습니다.
아,
그럼 이번 주에 읽은 책 소개가 끝났는데요.
네.
바로 베스트 쓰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쓰리, 네.
쓰리, 투, 쓰리는 두구두구두구 세계를 한눈에 각양각색 세계 음식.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바로 전에 소개했던, 네.
네, 책인데요. 이 책은 브이로그 숙제로 빌린 책인데 읽어보니 아주 여러 나라의 음식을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이, 살짝 요리나 음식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 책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그럼 이어서 베스트 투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출동 역사 해결사 금쪽이 유치원 일 전성기를 일어난.
두구두구두구두구.
이 책은, 이 책은 제가, 제가 항상 소개하고 있는 독서평서에 나온 책이라서 어, 빌리, 빌렸습니다.
음, 어,
그리고 저는 제, 제목이 재밌었던데 저는 금쪽이라는 걸 처음에 몰랐는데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되었거든요.
<laughs> 네.
금쪽이 유치원이라는 표현이 재밌었습니다.
네.
그럼 재밌었던 일 위는
두구두구.
화뿌리 직업체험 이 법률가 편.
어,
저는 항상 직업체험 이 화풀이 직업체험 법률가 편인데 이 책은요. 이 세 명의 아이들이 법률가가 직접 되어보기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살짝 이 직업체험을 하는 애들이 좀 부러웠습니다.
어, 책냥이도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죠?
네.
네.
그럼 이제 베스트 쓰리 소개도 끝났는데요.
네.
지금은 주말인데 여러분도 모두 행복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안녕.